아, 자,
리액션 무엇인가요?
<laughs> 리액션 AI.
무슨 향인지 이제 말해주세요.
저는 ISFP고요. 성인군자형이에요. 착해요.
응?
뭐?
첫 번째, 그냥 귀찮음, 행동이 느림.
응, 맞아.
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.
Yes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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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yes.
감정 기복 심하고 공감 능력 개점.
Yes.
너가 공감 능력이 쩔어?
Yes, yes.
아, 공감.
감.
미안.
공감 능력.
공간으로 들었어.
미야 발음이 안 좋아. 모든 일 미룰 수 있을 때까지 다 미룸.
그래?
응.
응.
인생은 미루는 낙이죠?
귀찮고 무기력하고 매사에 의욕이 없지만 근데 한 번 필 타면 제대로 탐.
응.
제대로 함. <laughs>
맞아.
근데 안 받지, B를.
새벽에 혼자서 막 뭘 하고.
B를 안 받아서. 새벽에 뭐, 한 새벽 2시 반 한정?
너 필 꽤 받아. 네가 모르는 거지.
새벽 2시 반 한정.
오케이.
학교에서도 B 본 적이 없잖아.
응.
있어?
없어.
너 학교에서 무기력 그 자체야.
학교는
응.
무기력. <laughs> 그 자체.
응.
점심시간에만 기분 좋아져.
너무
그니까 밥
맞아, 맞아,
많이
먹을 때,
맞아.
잖아.
밥 먹고 나서도, 밥
<laughs>
<laughs> 한 4교시까지.
먹기 전, 밥 먹고 나서.
밥 먹고 30분, 오케이.
어. 집순이 밖에 나돌아다니는 거 싫어함.
응.
한 번 나가면 할 거 다 해야지.
맞아.
집에 가면 연락 두절됨. 그건 얜데.
아니, 그냥 얘 은근 늦게 볼 때 있어. 가끔.
맞아.
한 번에 몰아서 봐야지.
그건 그래.
귀찮잖아. 왜 한 번씩 확인하고 있겠어.
그리고 완전 <laughs> 완전 완전 똑같은 배려형 개인주의.
응.
배려하지만 개인주의야.
인생은 혼자 사는 거예요.
배려하지만 개인주의야. 누구랑 약속 있었는데 취소되면 속으로 기뻐함.
밖으로 기뻐함.
<laughs> 밖으로 기뻐함.
왜 비웃음?
아유,
내적으로 기뻐함.
아, 이쪽으로 기뻐함.
정확하다, 정확하다.
Yes인가요?
Yes죠.
칭찬 받으면 그거 하루 종일 생각남.
뿌듯. <laughs> 숨길 수 없는 입꼬리.
칭찬 많이 해주세요.
갈등 불화 싫어함.
싫어합니다. 왜 아무도 반응 안 해?
Yes.
나 싫어해, 갈등.
어, 알았어.
네가 그걸 별로 티 낸 적이 없어. 그리고 갈등이랑 불화가 있었던 적이 없잖아.
안 만드니까 싫어해서.
다이어리 끝까지 써본 적 없음.
아니야, 나 다이어리 끝.
양심에 손을 얹고.
생각을 해봐.
처음과 끝 썼어. 중간이 없었어.
<laughs> 그럼 처음
그걸
없는 거네.
끝까지 쓴 적이 없는 거지.
다 썼다고 해줘야 돼?
1, 2, 3월이랑
12월.
10, 11, 11 쓰고 중간이 없어. <laughs> 뭐야 그 표정.
맞네요.
앞뒤 3개월씩.
알 수가 없네요.
원래 그런 법이지.
사람들이랑 만나면 기빨림.
어, 힘듭니다.
<laughs>
기빨리고 있는 중. 한 번 받은 일은 끝까지 해야 한다는 생각이 있음. 근데 하다가 잠.
아, 미쳤다.
정확하잖아.
와, 미쳤다.
얘 완전 yes인데. <laughs>
맞는 말. 오케이, 오케이.
친해지면 활발함.
응, 맞아.
응. 안 친해지면 무서워.
안 친해져.
그저 무서운 아이.
조용하지, 조용하지.
그저 무서운 아이.
아니, 나름, 아, 인상은 순하지 않아.
진심이야.
그건 인정.
남 눈치 많이 봄.
많이 봄.
많이 봄?
너네가 몰라서 그렇지 많이 봄.
맞아, 얘 학기 초에 미어캣이라고 하지 않았냐?
어.
어, 맞아, 맞아,
근데
진짜, 진짜
맞아.
미술
많이 봐.
걔 눈치 때문이야?
시간 때.
미술 시간이었나?
되게 신경 많이 써. 약간 남 신경 엄청 쓰고.
그때 아마 설명할 때 그렇게 들었는데? 눈치를 많이 본다고. 그다음에
기억력 좋다요.
미어캣 그린 거 기억나.
내가 가르쳐준
하기 싫은 거 안 하고 하고 싶은 것만 함.
응.
그래서 끝까지 미루는 거 아닐까?
그치, 하기 싫은 걸 미루는 거지.
그러네. 착한 줄 아는데 사실 이기적. 겉으로 착한 척하고 속으로 영악한 생각함.
와, 진짜?
나빴네.
메인 빌런인데?
그러니까.
와.
너는 빌런도 아니었던 거임.
찐빌런 여기 있었던 거임.
야, 나 아니야.
아, 아 근데 겉으로도 너네 착하다고 생각 안 하잖아.
쩐다.
아무도 부정하지 않아.
정적 개웃겨.
아무도.
그거 겉에도 빌런 아니야 그냥?
그냥 빌런.
그냥 찐빌런,
그냥 별로.
메인 빌런.
찐빌런.
멋있다.
그러네.
아, 나름 착해. 뒤에서 챙겨줘 뒤에서. 아무도 모르게.
그 뒤에가 너무 먼 뒤라서.
남한테 속마음 얘기 잘 안 함.
무시해.
제일 친한 사람에게도 얘기할까 말까.
너도 소갈이 아니?
근데 맞지 않아, 근데?
Yes.
속마음?
근데 쟤 안 들어본 적 없긴 한데.
아 진짜?
술 먹는 나이 되면은 첫 술자리가 개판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?
그냥 다 울음 빠도 되는 거 아니야?
다 술 먹다가 갑자기 내가 사실은
미안해. 미안해. 야, 그럼 개진상이야. 안 돼.
안 돼.
안에서 먹어야지.
오케이 오케이.
쫓겨나.
가게에서 먹으면 절대 안 돼.
쫓겨나 쫓겨나 안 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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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결정 잘 못함.
오, 맞아.
이거는 얘가 지금 머리를 이렇게 잘랐지만 저한테 계속
결정장애.
한 6개월 이상 자를까 말까
맞아, 맞아, 맞아.
진짜로
자를까 말까.
그래서 내가 그냥 쇼컷으로 잘라버리려 했더니 그냥 <laughs> 단발로 잘랐잖아.
계속 와가지고 나 머리 자를까? 아니 안 자를까? 아니 안 자를까?
대답을 심지어 해줬어요. 대답을 심지어 해줬는데 아닌 것 같아 이러고서 또 다시 자기 혼자 고민했다가
그래놓고
아,
잘라놓고 말도 안 했어요.
맞아.
그리고
맞아, 맞아, 맞아.
우리 영통하는데 뭐야 머리 잘랐어? 어 맞아 잘랐어.
어, 나 맞아. 맞아!
물어본 그렇게 많이 물어봐놓고 결국 자른 건 안 알려주고.
진짜 화나네.
이건 죽을 때까지 가지 않을까 결정장애.
<laughs> 겸손하다는 말 자주 들음.
어?
응?
오케이 다음.
오케이.
그다음에 인간관계에 신경 많이 쓰는 편.
나름.
음, 나름.
나름
얘 꽤 신경 써.
고등학교 와서 근데 버렸어.
<laughs>
고등학교 와서 버렸어.
그런 거 다 쓸데없다.
될 대로 되라지.
나는 안 착한데 왜 사람들이 착하다고 하는지 모르겠음.
뭐래, 좀 반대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?
나는 착한데 왜 사람들이 안 착하다는지 모르겠어.
나는 착한데 왜 사람들이 안 착하다고 하는지 모르겠음 하면 yes야.
그러니까.
그러니까.
나 착하다 생각하진 않아. 왜 그래? 자기 분수쯤은 안다고.
관심 받기 싫어하는 관종.
근데 얘 막상 애들이 관심 주면 되게 싫어하지 않냐?
맞아.
되게 싫어하는데 관심 안 받기는 싫고, 근데 받기는 싫고.
존재감은 있고 싶으나 관심은 싫음 아니야 그거?
뭘 이거 또 조용한 관종이랑 비슷한 거 아니야?
약간 비슷? 아니, 존재감은 적당히 만들어야 돼.
와우.
아니면 좀 힘들어.
이거는 다 해당되나 봐. 남한테 내 얘기 잘 안 함.
우리 다 있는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난 없지 않았니?
너는 하긴 해. 우리 중에 가장 많이 하는 것 같아.
그런 거 같긴 해.
그냥 너네 잘 안 받아줘. 그래서 말을 못하겠어.
미안해.
어, <laughs> 미안.
<laughs> 미안해.
아니, 잘 받아줬는데 약간 이렇게 다니고 나서 성격이 변했어.
노력해볼게. <laughs> 자신을 내세우지 않는다. 자기 자랑이 없다.
누가? 아, 아, 야.
야! <laughs>
아, 나
내 자기 자랑하는 게 있었나? 내 자기 자랑 뭐지?
제 자랑은 못 본 것 같은데?
자랑은 안 하지.
자랑은 못 봤어.
너 나한테 왜 그러냐?
어, 자랑 못 봤어.
아니, 누군지 몰랐어. 여기 중에서 누가 있는 건지, 누구 얘기하는 건지 몰랐어.
오히려 좀 자책을 하지 좀.
어.
불쌍.
마음이 순하고 따뜻하며 정이 많다.
뒤에 거만 같아. 정이 많다고 맞는 것 같아.
정이 많다만, 오케이.
정이 많다.
정이 많다.
정이 많다.
<laughs> 남을 잘 믿고 그닥 의심하지 않는다.
아니 근데 그거 약간
좀 다른데?
아닌데?
앞에 그 서론을 붙여야 되는 게 처음에 잘 안 믿지만 믿으면 계속 믿는다.
아.
잘 안 넘어.
우리 믿어?
안 믿겠지.
안 왜 안 믿어?
우리가 믿을 만한,
너 뭐야?
아,
너 뭐야?
왜 안 믿어?
너
너 왜
아, 믿을 만한,
우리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?
이간질해?
나 나는 믿어.
너 왜 이간질하니, 많이?
아니야, 이게 얘가 우리를 생각하고 있는 거야.
아, 믿을 만한 게 있어. 어? 뭔 소리야? 왜 얘기가 이렇게.
우리 안 ISPT FP ISFP <laughs> 그 자체로 하자.
FP. <laughs> 그래.
나름 착해요. 나름.
나를.
나름.
나름.
내 기준에서 괜찮다 생각하는 짓을 하는 거야. 그러니까 배려형 게이지를 했잖아. 내 기준에서 이 정도만 챙겨주면 괜찮지.
배려형.
약간 이 정도만 해주는 거야.
그냥 사람은 잘 챙겨. 성격은
어.
이게 좀 그거래.
몰라도.
INS, 뭐지?
어?
IFP? FP? INSFP?
얘 지금 방금 얘 말 들었어.
뭐라 했어?
<laughs> 조용히.
뭐라 했는데?
쟤 뭐라 했어?
뭐라 했는데?
성격은 몰라도 사람은 잘 챙긴다고.
성격은 좀 그런데 사람은 오늘은
좀 그런데라고.
아.
MBTI 했어요.
여기까지.
안녕.
언제 영상이 또 올라올진 모르겠지만 <laughs>
아마 약 3개월 뒤 언젠가.
<laughs>
<laughs>
내가 편집을 열심히 하면 금방 올려갈 수도 있겠지. 안녕.
아, 말 꼬였다. <laughs>